올라가서 어그로 좀 제가 끌게요. 오케이, 어그로 끌었고, 아, 어그로 든든하게 끌었다. 들어와줘. 외롭구만. 쓸쓸하구만. 안녕하세요. 오늘은 얼티밋 에이잭스 빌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일단 사냥용과 요격전용으로 세팅이 두 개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계승자 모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모듈 설명에 앞서서 빌드의 메커니즘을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요격전은 생명 방벽을 이용한 이제 아군들에게 쉴드를 최대한 오래 유지시켜주면서 총기 공격력 증가량 버프까지 가져갈 수 있게 대충 구성을 해놨고요. 사냥용 같은 경우엔 보이드 폭발을 이용해서 무한함성 빌드를 한번 구상을 해봤고요. 짧은 재감으로 공간 도약도 자주 사용할 수 있는 게 핵심입니다. 일단 그러면 요격전용부터 스킬 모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킬 초월 모듈은 생명 방벽을 끼고 있습니다. 궤도 방벽과 초차원 입방체를 이제 체력에만 영향받게 바꿔주는데, 보시면은 방어력도 시전자의 체력 백 퍼센트, 체력도 이제 원래 이게 시전자의 체력 팔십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로 늘려줍니다. 그리고 요거, 요것도 체력과 방어력이 다 시전자의 체력으로 영향이 받게 됩니다. 이렇게 바뀌어주는 거고, 얘를 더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체력 증폭, 쉴드 깎아먹고 체력을 좀 많이 올려주는 체력 증폭과 그 다음에 체력 증대, 그 다음에 시간 분배해서 체력을 좀 땡겨줬습니다. 재감을 땡겨줄 겸 같이 땡겨줬고요. 그리고 방어 증대 껴줬습니다. 방어 증대를 낌으로써 방어력이 이만 칠천 가까이 됩니다. 이만 칠천오백이 데미지 감소 딱 오십 퍼센트거든요. 근데 그 근처까지 가니까 댕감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챙겨서 단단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어 증대 챙겼고, 그 다음에 공학 집중, 요거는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을 좀 땡기려고 넣어둔 건데, 요거 보시면 Z 스킬, Z 스킬이 십사 점 팔 초가 나옵니다. 근데 지속시간이 이십오 초인데 지속시간만큼 버텨주면 좋은데, 보스한테서 이제 제가 어그로일 때 이십오 초까지 버텨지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좀 일찍 부러질 때가 많아요. 한 십오 초까지는 이제 푸어에서 버텨지더라고요. 다 내가 어그로를 끌어서 맞았을 때 십오 초 정도는 끌어지니까 쿨감을 최대한 그 근처까지 당겼어요. 부러지자마자 바로 쓸 수 있게. 그래서 재감을 두 개 챙기는 겸 넣어놨고요. 그리고 시간 분배는 아까 설명했다시피 체력 땡기면서 재감, 그리고 요것도 자주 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재감을 챙겼고, 그 다음에 효과 범위 하나를 넣었습니다. 너무 작아요. 효과 범위를 안 챙기면은 요 Q 스킬과 Z 스킬이 범위가 너무 작아서 아군들이 조금 발견하기도 힘들고 막아주는 것도, 특히 얘 Q 스킬 막아주는 게 너무 좁더라고요. 그래서 스킬 효과 범위 하나 챙겨줬습니다. 챙겨줬고, 어쨌거나 요격전에서는 스킬 요 두 번째, 세 번째 스킬을 안 쓰다 보니까 거진 쓸 일이 없어요. 그래서 총기 캐릭터가 되는데 보시면은 총기 공격력 올려주는 사격 집중 하나 기용했고요. 그 다음에 좀 많이 쓸 수 있게 스킬 자원 소모량을 좀 챙겨줬습니다. 요격전에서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스킬을 데미지 주는 스킬을 잘 안 쓰니까 데미지를 조금 갖고 자원량을 좀 많이 땡겨줄 수 있는 요거를 기용하게 됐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요격전용은 세팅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사냥용을 훑어볼게요. 사냥용은 이제 스킬 초월 모듈 보이드 폭발을 기용하게 됐습니다. 추방이 스택형으로 바뀌어요. 스택형이 바뀌고 재감이 깎이고 데미지가 증가한다고 나와 있는데, 요렇게 보시면은 데미지는 한방 데미지는 조금 깎입니다. 원래는 스킬 위력이 천이백 퍼센트인데 천 퍼센트로 내려오는 대신에 스택수가 두 개로 바뀌어요. 바로 연달아서 두 번 쓸 수 있게. 그리고 재감을 최대한 땡겨놨기 때문에 거진 끊기지 않고 쓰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 보이드 폭발을 이용하면은 데미지 손실은 거진 없다고 보시고 오히려 데미지가 더 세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이드 폭발 요걸 기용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총기 공격력, 스킬 위력 개수는 조금 깎아먹지만 어쨌거나 필드에서도 이제 정예라던가 아니면은 지휘관급 몬스터들 마지막 보스는 총으로 잡아야 더 편하기 때문에 스킬 위력 개수 살짝 깎아먹고 총기 공격력 증가시켜주는 사격 집중, 그 다음에 범위를 두 개, 범위 극대화랑 기술 확산, 범위를 넓혀줘야 보이드 폭발과 요 공간 도약이 넓어져서 필드의 잡몹 정리하기가 정말 편해집니다. 그래서 범위 극대화, 기술 확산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데미지 올려줄 수 있는 공학, 그리고 무속성 위력 올려줄 수 있는 거 두 개와 재감, 빠르게 사용해주기 위해서 재감을 기용했고, 그 다음에 요 정신력 전환, 재감, 그 다음에 부지런한 손놀림, 재감 챙겨줬습니다. 그리고 생존기 체력 증대 하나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뛰어난 정신력 전략 극대화를 넣어줬는데 되게 많이 잡아먹어요. 원래는 삼십을 잡아먹거든요, 정신력 소모량을. 근데 절반 가까이 떨궈줍니다. 십사 점 팔 요 두 개 기용해가지고 더 많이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뭐 나는 많이 안 써도 된다, 열심히 정신력 구슬을 먹어가면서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그래도 하나는 기용해 주는 게 좋습니다. 두 개 중에 하나는 기용하고 여기 소켓 작업 안 된 거 하나를 다른 걸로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최대 정신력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팔방미인 기용하셔도 되고요. 뭐 편하신 걸로 조금 더 이것저것 찾아보시면서 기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요렇게 자원 소모량 두 개를 끼워줬습니다. 요렇게 해서 사냥용도 세팅이 끝났습니다. 이제 반응로로 넘어갈게요. 반응로는 저는 위대한 유산을 사용하고 있어서 최적화 조건은 위대한 유산으로 맞춰줬고요. 스킬 위력 증가율 공학으로 맞춰줬습니다. 사냥용이 이제 씨브이가 공학이기 때문에 공학으로 맞춰줬어요. 무속성 공학. 그리고 밑에 옵션은 스킬 지속시간 증가량과 재사용 대기시간을 챙겨줬는데, 저는 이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은 합니다. 금색 금색이었으면은, 노랑노랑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제가 이제 못 구해서 파랑파랑으로 끼고 있긴 합니다. 대신에 이제 뭐 자원 소모량 감소도 필드 사냥할 때는 나쁘진 않으실 거예요. 재사용 대기시간과 그 다음에 소모량 감소 넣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요격전에서는 지속시간과 재사용 시간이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외장 부품으로, 외장 부품은 되게 간단합니다. 체력 높은 거를 끼시면 돼요. 최대한 체력을 땡겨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 다 체력이 육백사십육이에요. 위에 흰색 줄이 육백사십육인데 체력도 노란색 궁극인데 사백 얼마 올려주는 게 있거든요. 다 달라요. 그래서 최대한 최대 체력을 많이 올려줄 수 있는 애들로 대충 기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아, 이런 거 제, 저랑 똑같이 안 가셔도 돼요. 그냥 무조건 최대 체력을 육백사십육으로 올려줄 수 있는 애들로만 세팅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트 옵션을 좀 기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숙련자도 이 세트 기용할 수 있어요. 숙련자가 센서랑, 센서랑 처리 장치가 아마 체력일 겁니다. 대신에 처리 장치가 최대 체력이 사백팔십으로 나올 거예요. 위에 흰색 옵션 최대 체력이 사백팔십 퍼센트고 센서는 그대로 육백사십육일 겁니다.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그렇게 해서 이 세트를 숙련 세트로 해서 치명타 확률을 좀 더 챙길 수 있긴 합니다. 그렇게 세팅하셔도 되고, 저는 극, 극으로 이제 최대 체력을 땡기기 위해서 그냥 최대 체력 높은 거 보이는 거 꼽아 놨어요. 여기 보시면 최대 체력, 최대 체력, 그리고 하나는 저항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화염 저항. 센서는 최대 체력, 최대 정신력, 그리고 냉기 저항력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모리는 최대 체력, 방어력, 전기 속성 저항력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처리 장치는 최대 체력, 최대 실드, 독속성 저항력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장 부품도 끝이 났습니다. 무기는 자기가 편하신 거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요격전에서는 어쨌거나 내가 이제 총기 캐릭이다 보니까 좀 아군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저격총 하나쯤은 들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푸어 같은 경우에 만약에 레픽이 없다면은 정말 약점을 빨리 부수는 게 관건이거든요. 그럴 때는 저격총이 일- 아무래도 연사력총보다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방이면은 실린더를 부, 부술 수 있기 때문에 뭐 정찰 소총도 괜찮고, 이렇게 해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요 모듈 같은 경우에는 설명을 따로 안 드릴게요. 앞선 제 영상들에서 모듈 설명을 해놓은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사냥할 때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보이드 폭발로 이용해서 사냥용으로는 정말 괜찮은데 요격전에서 입지가 정말 적더라고요. 요즘 메타가 딜 찍누다 보니까 힐러 캐릭터도 마찬가지고 탱커 캐릭터도 좀 설 자리가 많이 없다? 좀 단단하게 해서 아군들한테 방벽도 좀 씌워주고 하고 싶은데, 물론 레픽이나 딜찍누 파티가 아닐 경우에는 그나마 좀 쓸만은 했어요. 제가 방벽을 씌워주면 애들이 다 방벽 안으로 들어오고, 아니면 이제 어그로 끌린 친구한테 내가 날아가서 방벽을 씌워주고 할 때는 조금 그나마 제가 에이잭스 하는 맛이 좀 나긴 했는데, 푸어 같은 경우에 레픽이 워낙 이제 많다 보니까 딜찍누 하면서 들어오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때는 정말 할 게 없더라고요. 그거 제외하고는 정말 재밌는 캐릭터였어요. 뭐 한 번쯤 이제 에이잭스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 세팅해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이렇게 해서 에이잭스는 끝이 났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